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첫 어, 녹방 영상 찍는 델라다육티비 사장님 댁에 이렇게 방문을 했고요. 오늘 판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네, 눈 호강 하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손가락 운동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럼 이쁜 아이들 소개하는 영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살구 스토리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어, 의미가 없는데 약간 어, 유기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가 조금 큰 편입니다. 중품 사이즈에서 약간 대품 사이즈 넘어가는 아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어, 색금이 들어가져 있어요. 네. 어, 처음 보는 아이예요. 살구 스토리 가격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폴덴시스입니다. 대품 사이즈고요. 여기 보시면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있는 네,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폴덴시스 이렇게 어, 대품 사이즈 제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구매를 했는데 이게 물이 들면 가에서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아주 이쁜 아이거든요. 네, 어, 대품 사이즈가 구하기가 이게 처음 봤어요, 저. <laughs> 네, 특이해서 저도 구매를 했답니다. 폴덴시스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어, 자두미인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대품 사이즈입니다. 포트는 대품 사이즈이고요. 여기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미인 종류인데요. 처음 봤어요. 자두미인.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엘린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어, 다 군생으로 있습니다. 기본 삼 도 수형으로 있고요. 네, 요런 아이도 있고, 네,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어, 요즘에 엘린이 좀 나오고 있나 본데. 음. 네, 엘린 가격은 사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로만의 꽁띠라는 아이입니다. 이름이 꽁띠. <laughs> 로만의 꽁띠. <laughs> 포트 사이즈는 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까망까망이 약간 검불, 검은 보라색? 네, 요런 색감이고요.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저 요런 아이는 처음 봅니다. 네, 로만의 꽁띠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 다 군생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삼 도 수영을 하고 있어요. 네, 로만의 꽁띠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카를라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다 군생 수형하고 있습니다. 기본 삼 두, 사 두, 네, 요렇게 되고요. 카를라라는 아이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는 것 같고요. 사이즈는 좀 큰 편입니다, 여러분. 얘가 이렇게 맑은 노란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가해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이쁜 아이죠. 네. 카를라고요. 네, 물이 들면 아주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푸르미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습니다. 네, 요런, 요런 수형하고 있어요. 네, 요것도 처음 보는 아이인데, 음, 푸르미르 가격은 팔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데룰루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것도 특이해요. 요것도 자주 없는 아이입니다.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다 좀 이렇게 흔하지 않은 아이들을 좀 많이 갖고 오시네요. <laughs> 다이어트가 저절로 되겠네. <laughs> 네, 이쁘죠? 요것도 물이 들면 노랗게 물이 드는, 아주 노, 맑은 노랑으로 물이 드는 요런 빛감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네, 데룰루고요. 가격은 육천 원이었습니다. 네, 전체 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쁜 아이들입니다. 데룰루 가격은 육천 원이었어요. 네, 요 아이는 앙떼떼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보통 삼 두가 기본 수형이고 삼 두, 사 두, 네, 오 두, 네, 요렇게 있습니다. 네, 앙떼떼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있습니다. 네, 자연군생이에요. 네. 네, 요 아이는 양진입니다. 양진 철화고요. 포트 사이즈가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철화가 있고요. 가운데 요렇게 생얼이 터져 있어서 아주 아주 이쁜 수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양진 철화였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샹그릴라 철화입니다. 네, 포트 사이즈는, 어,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고요. 네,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어, 샹그릴라 생얼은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아쉬워서 철화를 구입을 했었거든요. 요거 이제 물을 많이 줘가지고 제가 생얼로 만들겠다 해가지고 제가 샀었는데 그때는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이었어요. 엄청 비싸게 주고 샀는데, 어, 사장님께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네, 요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아직 뭐 여리여리 하잖아요. 그렇지만, 어, 요 아이를 가지고, 네, 물도 잘 주시고 딸딸 굳혀서 키우시면 금방 물이 들 거예요. 저도 요거 구매를 했었거든요, 여러분. 어, 샹그릴라 철화는, 어, 가격이 되게 비싼데 요거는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네, 샹그릴라 철화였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었습니다.
네, 매직잼 골드 철화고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고요. 네, 어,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철화가 있는 게 있고 생얼이 있는 게 있고 가격이 다르니까 네, 표기를 잘 하셔서, 어, 구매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철화가 있는 아이는 육천 원이고요. 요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얼만 있는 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laughs> 머리가 작아가지고 빠글빠글해요. 너무 귀여워요. 와. 네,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철화가 있는 건 육천 원, 생얼만 있는 건 오천 원. 네, 포트 사이즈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요게 사이즈는 약 한 육 센티미터, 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어, 매직잼 골드였습니다. 네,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철화입니다. 네, 러블리 로즈 철화가 요즘에 수입이 나오고 있죠. 네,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네, 러블리 로즈 철화고요. 요즘에 한참 수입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이쁩니다. 네, 포트 사이즈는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게 사이즈도 약 한 십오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러블리 로즈 철화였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팔만, 칠만 원짜리 러블리 로즈입니다. 아까 그 육만 원짜리와는 조금 사이즈가 달라요. 이 아이가 더 큽니다. 네, 어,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요게 사이즈도 네, 많이 큽니다. 네, 러블리 로즈 철화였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로라 군생입니다. 네, 포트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보통 수형이, 어, 오 도 이상이고요. 요거는 사 도, 어, 요거는 한 십 도 정도 되네요. 수형은 다 요렇게 비슷비슷합니다. 네, 로라 전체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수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 반듯하고 다 이쁘니깐요. 네, 개인적으로 이런 수형 주세요라고 문의하실 분들은 사장님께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로라 군생이었고요. 가격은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크레용 군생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네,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유기 사이즈는 약 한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로 오버 사이즈입니다. 네, 크레용 군생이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트윈 베리 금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고요. 네, 군생이, 어, 요렇게 두수가 되게 상당히 많습니다. 베리의 특징이죠. 근데 요렇게 트윈 베리가 금이 요렇게 있어요. 네, 아주 예쁘죠? 네, 요런 수형도 있고요.
네, 요 아이는 가격이 더 큽니다. 아, 요 사이즈가 더 커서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네, 트윈베리 금이고요. 네, 요거는 엄청 사이즈가 더 크네요. 아까 거보다. 네, 가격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더스티 로즈입니다. 한몸생이고요. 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되고요. 군생, 어, 머리 두수가 삼 두, 아니 오 두, 육 두, 네, 기본 다 요렇게 됩니다. 네, 가격은 만 원이요? <laughs> 네, 가격은 마, 네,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네, 수형이 요래요. 이쁘죠? 네, 요 아이는 레몬로즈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네요. 레몬로즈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네, 요 아이는 화이트 스완이라는 아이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있어요. 아, 이쁘죠? 네, 화이트 스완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레몬로즈 백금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습니다. 네.
이것도 딴 데 칠천 원 팔더라, 야.
네, 수형은 다 요렇게 아주 아주 얌전하고 이쁩니다. 요 아이만 요렇게 쌩얼이 살짝 있네요. 특이하네요. 여기는 금이고 여기는 쌩얼이고 요거는 또 철화도 있네요. 네, 이쁩니다. 수형은 다 이쁘네요, 여러분. 레몬로즈 백금이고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멕시칸 스노볼 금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어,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다 묵어서 더 이상 뭐 묵을 필요가 없는 이쁜 아이입니다. 네, 요런 이도 수형도 있고요. 네, 요렇게 잇장 사이사이에서 요렇게 자구를 내서 분지를 하고 있네요. 요거는 삼 도가 돼 있네요. 네, 이쁩니다. 네, 멕시칸 스노볼이었고요. 가격은 육천 원이었습니다. 아, 네, 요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네. 네, 요것도 멕시칸 스노볼이라고 하시네요, 사장님께서. 네, 요거는 외두인데요. 금이 너무 잘 들어가 있죠.
음,
<gasps> 와, 이쁩니다. 같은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특이하다.
음,
약간 얘는 진짜 금이 발현이 너무 잘 돼 있다.
음, 음. 그, 그것도 그냥 같은 가격이에요, 선생님.
같은 가격이래요.
예.
얘는 외두고 얘는 분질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고, 네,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여러분.
네, 네, 네.
너무 예쁘죠? <laughs> 네.
네, 요 아이는 휴밀루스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 포트에 있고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어, 휴밀루스가 무거워지기까지가 엄청 힘이 드는데 이거는 완전히 굳혀서 더 이상 굳힐 필요가 없습니다. 휴밀루스가 다 굳혀지면 이렇게 맑은 색을 띠죠. 너무 이쁩니다. 네, 수형은 다 얌전해요. 네, 요런, 요런 수형이 있습니다. 다 얌전하고 다 이쁘죠, 여러분? 네, 휴밀루스였고요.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슈가베이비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어, 철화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쌩얼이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철화 있는 게 좀 특이하죠, 여러분. 철화 있는 게 요 포트가 어, 제가 예전에 사만 원에 판매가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웠었죠, 여러분. 요렇게 중간중간에 철화가 살짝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말이죠. 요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네, 포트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고요. 요렇게 중간에, 요렇게 쌩얼 중간에 철화가 요렇게 있습니다. 네, 철화 가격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요번 기회에 구매를 한번 해보세요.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네, 슈가베이비 철화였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었습니다. 네, 다 이쁘죠, 여러분. 수형이. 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철화가 있고요. 여기도 철화가 있고요. 요거는, 요것도 철화가 있고요. 철화가 다 있네요, 기본적으로. 요것만 쌩얼 있고. 네.
철화 있는 것만 눈깔 빠지게 빼왔어요.
<laughs> 사장님이 철화 있는 <laughs> 아이만 <laughs> 눈이 빠지도록 찾으셔서 네, 골라오셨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이 아이는 와이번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습니다. 어, 이 아이가 굳혀지면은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약간, 어, 그 뭐지? 그거 닮았는데?
찐보라.
그거 닮았는데? 레드콘!
음.
레드콘 닮았어요.
레드콘보다 예뻐요.
레드콘보다 예쁘대요, 사장님이. <laughs> 네, 와이번이었고요. 가격은 삼천 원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라는 아이입니다. 요 베리의 아이들이 요렇게 분지를 잘하죠. 자구를 달달고 빙그르르. <laughs> 네, 목도리 수영을 하고 있죠. 네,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고요. 네, 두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빛감도 어느 정도 굳혀서요. 요렇게 분홍분홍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물 반응을 잘해서 아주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여러분. 네, 가격은 칠천 원이었습니다. 수영이 다 이뻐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 라즈베리 밭입니다. 너무너무 풍성하죠? 네, 이렇게 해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이 아이는 블랙탄이라는 아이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여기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색금이 들어가 있네요. 어, 이쁩니다. 이게 굳혀지면은 아주 진한, 어, 보라색을 띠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아주 이쁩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요런 거 두 포트, 세 포트 합식하면 진짜 이쁘겠다. 어, 좁은 화분에 이렇게 외두를 심어도 아주 아주 이쁠 것 같아요. 네, 이쁩니다. 블랙탄이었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요 아이는 레드 벨벳이라는 아이입니다. 기본적으로 자구가 한 오 도 이상은 됩니다. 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 십 센티미터가 넘는 포트 있고요. 여기 사이즈는 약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두수가 많아가지고요. 가격이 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레드 벨벳이 물이 들기까지 아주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네, 많이 굳혀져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서 식재하시면 아주 아주 이쁜 빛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레드벨벳이었고요. 가격은 만 원이었습니다.
천 원.
네, 레드벨벳이고요. 네, 요런 수형이 있으니깐요. 이쁜 수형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의를 해주세요. 네, 레드벨벳 가격은 만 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아이는 선세이션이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습니다. 다 외두 수형이고요. 어, 이게 빨갛게 물이 들면 패트리시아 같은 아이처럼 빨갛게 물이 든 아이야. 가에부터 이렇게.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외두로 심으셔도 되지만 합식하셔도 아주 아주 이쁘겠죠? 네, 선세이션이었고요. 가격은 삼천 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요 아이도 선세이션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군생이고요. 요거는 아직, 어, 묵어져 가고 있는 아주 아주 네, 여리여리한 아이입니다. 네, 요거는 군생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에 주신대요, 사장님께서. 네, 수형은 다 이쁩니다. 네, 다 기본 삼 도로 돼 있네요. 아주 아주 이쁜 수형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됩니다. 선세이션이고요. 군생 가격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 보세요. 너무 귀엽죠? <laughs> 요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름이 눈꽃 선인장이라는 아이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고요. <gasps> 어머, 너무 귀여워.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여러분. 와, 더 이쁘다 이거. 잠깐만요. <gasps> 어머, <laughs> 너무 귀여워요. 와, 와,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삼천 원이래요, 사장, 여러분. <laughs> 어, 너무, 너무 싼데? 와, 꽃 피면 진짜 이쁘겠다. 눈꽃 선인장이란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여러분 너무 저렴해요. 여기 보시면 다 이쁩니다. 보세요. 어머, 귀엽죠? 어머, 어머. <laughs> 이렇게 동그란 애들도 있어. 와, 이쁩니다. 네, 어, 진짜 제가, 제가 들었던 것도 이쁜데요, 이거, 이거. 네, 이쁘죠? 와, 눈꽃 선인장이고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어, 네, 이 아이는 로즈 롱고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습니다. 이렇게 피멍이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실피끔? 실핏줄? 어, 이쁘네요. 네, 로즈 롱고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음, 이쁘죠? 네.
진짜 나도 이거 나도
네, 여러분, 요 아이는 수입입니다. 백월광이라는 아이고요. 얘가 우리나라 그 이름으로 따지면은 그거 뭐였지?
뉴진스.
어, 뉴진스. 뉴진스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저도 요거 구매했는데 다른 데는 수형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요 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을 아주 이쁘게 하고 있어요. 요렇게 식재가 돼 있고요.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포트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이게 삼십 센티미터 포트인가? 이십오 센티미터인가 되는 포트 있고요. 여기 사이즈는 오버 사이즈입니다. 네, 수형 일단 이뻐요. 네, 요렇게 해서 백월광이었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와, 이게 흙이 사장님 너무 좋은 흙을 쓰셔가지고 무거워요.
무겁죠? 예.
<laughs> 떨어뜨리면 큰일 납니다.
미안해요. 예.
네, 요것도 이쁘죠, 수형.
음.
기본적으로 수형이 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걸로 갖고 오셨어요, 사장님께서. 네, 수입이 이게 조금 수형이 좀 이상한 애들도 있거든요, 솔직히. <laughs> 네, 잘 갖고 오셨네요, 사장님께서. 네, 백월광이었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음. 네, 요 아이는 조리뽕이라는 아이입니다. 어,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에 있고요. 요렇게 수형이 자연군생이라서 요렇게 안에서 아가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조리뽕도 붙이면 아주 아주 이쁜 아이죠. 로신, 조리뽕, 네, 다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인데 요것도 물이 들면 진짜 이쁘거든요. 네, 밥이 많습니다, 여러분. 네, 조리뽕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사장님이 이쁜 애 옆에 이쁜 애라고 <laughs> 하시면서 갔어요. <laughs> 자, 요것도 조리뽕입니다. 요런 수형도 있어요, 여러분. 밥이 정말 많고 풍성하죠? 네. <laughs> 네, 너무 이쁩니다. 네, 조리뽕 가격은 이만 원이었어요. 네, 드로잉 외두는 되게 저렴한데 드로잉 자연군생은 이렇게 구하기 힘듭니다.
네, 이게 컷군생인지 자연군생인지 제가 몰라서 봤는데 안에가 안 보여요. 확인이 안 됩니다. <laughs> 네, 드로잉 군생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 있고요. 유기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엄청 오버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드로잉 군생이 가격대가 좀 있어요. 제가 요거, 요 정도 되는 사이즈를 오만 원에 샀던 것 같은데 사장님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갖고 오셨네요. 네, 여기서 조금만 더 굳히시면 아주 노랑, 노랑노랑한 비-, 물이 들죠. 네, 어, 아직 녹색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만 더 묵으면 노랑노랑하게 물이 드는 아주 아주 이쁜 아이죠. 저도 이렇게 퍼렁퍼렁 할 때 사가지고 하우스에서 지금 달달달 굳히고 있습니다. 요런 이쁜 수형 만났을 때, 어, 사재기를 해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드로잉이었고요. 가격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어? 근데 그게 어디 갔지 없지?
네. 여러분, 요 아이는 서브세실리스 금입니다. 포트 사이즈는 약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이고요. 두수는 요렇게 기본 뭐 오 두, 육 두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생얼이 있고요. 옆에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라서 제가 한번 요거를 선택을 했고요. 다 이쁩니다. 여기 보시면 네, 요런 수형도 있고 요런 수형도 있고, 네, 저도 요거 작년에 샀었는데 다 죽었거든요. <laughs> 네, 이게 균에 조금 취약한 아이 같아요. 그래서 균제를 진짜 잘 방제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여름에 조금 더위에 좀 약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그래서 조금 그늘 쪽에서 시원하게 이렇게 하셔야지 여름을 잘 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요거를 실패해가지고 요번에 다시 한번 구매를 해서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될 때까지 하겠다. <laughs> 네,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었고요. 섭세실리스 금이었습니다. 너무 이쁘습니다. 네, 여러분 요거는 니크 셔크 금입니다. 바닐라비스 금인 줄 알았는데 니크 셔크 금이란 아이입니다. 사 센티미터 포트 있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다른 데서 제가 판매하시는 거 못 봤어요, 여러분. 야, 너무 예쁘죠? 아우, 생각이, 세상에 너무 싱그러워. 너무 예쁘다. 네, 니크 셔크 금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한번 골라왔어.
여러분, 요 아이는 모네모네라는 아이입니다. 이거 뭘로인 줄 알았는데요.
삼천 원.
사장님이 모네모네라는 아이래요. 요게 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다 이 도 수형을 기본으로 사장님이 골라오셨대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이쁘다.
응.
그러네, 멀로랑 다르네, 느낌이. 여기 보시면, 어, 이거 보세요. 요렇게 피망도 들어와요. 이거 이쁘다.
응.
요것도 이쁘고, 요것도 이쁘고, 헉, 이것도 이쁘고, 이쁘다.
네, 기본, 기본 다 이도 수형이고요. 네, 모네모네의 가격은 삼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아큐라노 아니고 <laughs> 요게 어, 애플, 애플 민트란 아이입니다. 이거 제가 한번 제 하우스에 있는 아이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요 아이가 요렇게 돼요. 아니지, 이 아이가 그렇게 돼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laughs> 이게 흔치 않은 아이고 사장님이 농장에서 다 갖고 오셨대요. 이게 세 개밖에 없어서 다 갖고 오셨다고 하거든요. 이게 구하기가 그렇게 다섯 개, 어, 힘, 이게 구하기가 시원한 아이네요, 여러분.
다섯 개요, 선생님.
제가 이거 샀을 때만 해도 한 개, 두 개 막 이렇게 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농장에서 요렇게 여리여리한 아이들이 요렇게 있었어요. 요거는 이 세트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없어요. 묵어지면 없어요. <laughs> 남들이 다 가져가고 없어. <laughs> 네. 지금 요렇게 파란데 이런 걸 왜 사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가 어떻게 물이 드는지 알거든. 딱 요렇게 딱 이거 애플민트예요. 딱 그러면은 딱 머릿속에 어떻게 물이 들지 알기 때문에 저도 사재기를 할 거랍니다, 여러분. 네, 요거는 제가 사재기 밑장 빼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laughs> 네, 애플민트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실 때 얼른얼른 찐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부 영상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 일 부, 이 부, 삼 부 요렇게 해서 판매 영상이 나갈 거니깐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